그렇다고 무슨 고정으로 쉴 순 없는 거야.
10대 11로 쳤다고.
그 정도였지.
아, 힘든데 여기 하면
나 딱 이거 찍을 거 시키려고 했더니 다 씨발 나이
아침에 나왔을 때
10분이 딱 교대.
운동이 엇갈려서 힘들어서.
어, 씨발, 카메라 누르고 쉬는, 안 누르고 쉬는 줄 알았네.
이거 뭐 치는데? 또 치나?
제일 높은 거.
뭐야?
그럼 몇 번?
잘 칠 때는 80 몇
택순아, 정신 차려!
못 칠 때는 120 갭차 존나 커.
몇 번 갔는데? 많이 갔냐? 많이 가? 일주일에 몇 번 가?
일주일에 한 번 갈까 말까지.
한지 얼마 됐는데? 3개월 됐나? 금방 배우나 보네.
아니야, 그게 사람마다 결국 다들 달라서. 나는 쭉 계속 오르다가 점수 계속 오르다가 다시 처음 칠
나 유튜브 존나 보나? 나 그래, 나 그건 못 보겠던데?
아, 유튜브를 보면 안 된대.
나 안 봐.
그러니까 기본 딱 그 자세까지만 보고 그 다음부터는 네 자세 찾는 게 나아.
난 자세도 안 이쁜 상태까지
나 똑같아.
그냥 그림 이렇게 지냈나? 이렇게 해서 치는데?
어, 맞아.
이것만 배워서.
나도 처음에 그것도 안 가르쳐 주더라고. 같이 갔는데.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치면서 네가 편한 자세 찾아야 돼.
아, 그래? 그럼 안 봐야겠다.
아, 근데 좀 그래도 기본은 약간 기본.
난 그때만 가. 우리 회식할 때 그 고등학교 팀장하고 나랑 팀장 서로 할 거 없으니까 나중에 그냥 우리 좀 치러 가자 그래서 그렇게 두 번 갔어.
그래도 기본은 알고 치는 게 낫지.
아직 안, 테니스는 보게 됐는데 이건 아직 흥미를 못 느껴서 그런지 아직 안 찾아봤어.
아니, 살짝
막 찾아보라고 해서
나 약간 주화입마 걸렸다. 존나 잘 치다가 갑자기 안 맞아. 공이 안 맞아.
아니, 전판에 아까 그거 진짜.
그래서 아, 좆됐다. 다시 연습해야 돼. 그래서 하기 싫어졌어.
헬스까지 500만 패키지.
그런 거 알지.
아니, 거기서 많이 하더라. 운동 많이 하더라.
그지 아는 사람들끼리 하는 거야. 너무 잘해가지고.
거기 안에 많이 한 번 있어.
아, 진짜?
그러니까 거기서 하더라.
성인들의 놀이터구만?
그렇지. 좋다.
미리 아파트 있지 않냐?
아파트, 난 아파트 가서 하지, 연습.
그러니까. 아니, 그 포켓몬 있잖아.
있지. 스크린에서 그냥 스크린 가세요.
왜?
아파트 졸라 꼬라서. 가격이 비슷해. 10,000원이야.
아, 비슷해?
근데 차 타고 가면 14,000원 정도 한단 말이야. 4,000원 더 내고 졸라 쾌적한 데서 하는 거야.
한 시간에? 시간당이야, 그러면?
어, 시간.
한 시간이면 한
한 시간에 18원.
야, 사이드로 와, 사이드로 와!
제일 못 치는 게 한 사람씩 하래.
그래도 치는
누구야?
140타. 다 치면 140타 이게 딱 했어 그게.
얘네 잘 때린다니까 진짜.
아니 이거 던져?
하긴
아, 혼자 가서 쳐?
아니야, 혼자 가서는 연습만 하고.
어, 뭐야, 이상하다.
둘이 가면 둘이 다 치는 거지. 둘 다 한 시간.
6번씩 쳐야지 되는 거야. 야, 초보들이 한 번 치면 6번 치겠네, 그죠?
한 홀에 이제 파4면 8번까지 칠 수 있어. 곱하기 2까지 칠 수 있어.
아니 근데 나 같이 가면 내가 아마 했거든?
점수? 12시에 비 온다며.
같이 간 새끼 143 나왔어.
그래, 그게 첫 타.
그래서
다 친 거야.
그래서 좀 짜증났어. 왜냐면은 이제 아니 씨발 핫 땅만 까고 선배가 뭐라도 못하고.
구라청이야?
아니 공을 끝까지 보라니까 나 처음인데 씨발.
다 존나 안 뛰는데 아무도 뭐라 안 해. 다 안 해.
아 나는 저번에 10분 15분 카카오도 가는데 저번에 10분 15분 치러주서 치라고 그때 같이 줬어 치고 나 3호까지 그 제로 하는 거잖아.
그 골프존이야, 카카오. 카카오? 파.
어떻게 잘 치는 건데 내가 네 번 다섯 번 쳤나 좀 흔들렸다? 그거 나도 그 5분 같이 치는 거 네 번 다섯 번 나오고 한 여섯 번 올라가더라고.
응. 그렇지, 이게 잘 맞을 때가 있어.
근데 이제 이 감이 근데 했는데 그 선배는 끝날 때까지 씨발.
그렇지, 그렇지. 그 감을 찾아야 돼. 그니까 사람 편차가 너무 심해. 어쩔 수 없어.
그 선배 이렇게 쳐.
아, 그래, 그러면 안 돼. 머리만 고정해도 맞아, 공은.
그 다음에 두 번째 갈 때 그 선배 안 보고.
너 처음에 유튜브 보고 좀 공부해야 돼.
진짜 내가 생각했다. 나 걔는 꽤 너무 오래 걸렸다.
어쩔 수 없어. 지금 카카오 가면
아 이렇게 아마로 한번 더 치고 감 올려봐야겠다.
아, 아마로 좀 쳐, 좀 처음에는 아마로 한 한 달, 한두 달 쳐.
중간에.
키퍼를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 재미가 없어져. 한번 포기할 뻔했어.
드라이버는 아마로 제일 잘 나가면 200 나오고 그 뭐지?
아마
아이언 치면은 170까지 나와.
그러면 잘 치는 거야. 아마로도 카카오도.
근데 이제 평균은 아이언 130 나오고. 오히려 힘 빼고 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세게 안 하고 그냥 툭 쳐야지 소리도 경쾌하고 공이 빵 튀더라고.
힘 빼고 쳐야 돼. 힘 쳐야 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살 툭 쳐야 돼. 그래야 공이 딱 나가.
근데 이게 몸이 힘들어가면 안 되고.
맞아, 맞아. 빠르네, 빨라. 그걸 깨달으는데 오래 걸려.
아니, 그 4개 민족이다. 씨발, 4개 걸렸지. 내가 씨발 게임비 낼 수 없지.
그치. 그래도 잘 쳐야지. 아, 진짜. 엊그저께 120 나온 거야. 아, 그만 그냥
진성이 쳤는데 뭐 103 나왔다며.
진석이랑 칠 때 103 나오고 진석이랑 3개 차 난 적도 있지.
걔 돈 내고 변대는데 왜 이렇게 못 쳐?
근데 돈 내고 배워도
배우면 확실히 빠른데? 테니스보다 더?
빠르긴 하지. 근데 돈 내고 해도 그 어느 순간 갑자기 공이 또 안 맞아. 근데 내가 자세가 이상한지 모르겠어. 근데 모르잖아.
습관화가 돼야 되는데.
그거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잘하려고 하면 안 돼.
아, 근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막 계속 조금씩 올라가다가 이제 좀 자신감 찾았을 때 갑자기 딱 이게 갑자기 이렇게 돼. 다시 싶어 갑자기.
나이스.
까비.
퍼터를 잘해야 되는데.
퍼터가 거의 다야.
아, 내가
근데 뛰다가 진짜
퍼터가 잘 들어가.
그래?
어.
그 아마추어라서.
아마추어가 그러니까
그게.
그때 하코빵 하코빵. 그러니까 그 요 정도 그건 알려줬거든?
어.
각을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 말고 좀 친다고.
아, 어, 맞아, 맞아.
나 어제 이동천 갔는데 잘 돼 있던데.
좀 아, 그걸 하더구나.
너 어디서 나?
얘가 이 채 갖고 내 백스윙 몇 미터다.
맞아, 맞아, 맞아.
그걸 느낀 다음에 만약에 내가 아이언을 100 치려고 그러면은 내가 130 그거니까 한
그래서,
왜요?
70% 100 쳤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잡았대.
그래서 자기 체가 필요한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이게 계속 하우스 채 치면 그게 달라. 어, 무게가 다 달라서.
난 두 번 다 똑같은 데 가가지고.
이거 다 다른 데 가고 이제 또 골프존 가잖아?
라운드 파이브!
시스템이 달라져가지고.
이 새끼는 진짜 매너가 없긴 해. 근데 최준성.
뭐?
저 새끼 무조건 우겨.
보여? 나 안 보이는데?
저 새끼 딱 보면 표정 보면 알아.
그 분야는 진한이가 최고지.
진한이는 뭐
진한이 아예 그 양심이 없어.
최고긴 최고고.
잘 본다. 무조건 법정 가면 무조건 자기는 안 그랬다 그러고.
무조건 들고 와. 저 씨발 왜 저러는 거냐고 창피해 진짜.
내 반지 모르는 거야.
내가 볼 때 진환이는 거짓말 탐지기에도 통과될걸?
<laughs> 진짜 그렇게 믿는 거예요. 계속 그렇게 믿는 거예요.
그게 제일 무서워.
이게 무슨 증후군 아닌가?
이 리플리 증후군.
내 꼴 죽은 거 아니야 그냥.
무슨 소리야?
<laughs> 존나 진짜.
가짜 삶을 살고 있어.
존나.
존나 아이덴티티.
준성 뛰어! 준성! 준성!
줄리차 줄리차.
오, 나이스!
우와!
좋다.
아, 나이스 패스다.
준성이가 1초만 빨랐어도.
저런 거.
축구 뭐야?
아니야. 박수친다.
야, 역시. 와, 진짜.
10년, 10년.
진짜 동춘이 형 할렐루야야.
저거 진짜 본받아야 돼.
아, 진짜. 예전에 시합 때도 제일 잘했잖아, 골 제일 많이.
어.
대회에서.
바닥에 박히네.
잘해.
진짜 인정할 거 인정해야 돼.
아, 근데 동춘이 너무.
진짜 성이 진짜 성이지. 진짜 옛날식.
존나 진짜 우장고기 같지 않냐? 그지?
우겨서 넣는.
아니, 뭐 특전사도 있고 한데 왜 우장고기라고. 아니, 뭔가 피 좀 못 먹은 애들 마냥.
극한으로 다이어트 한다고 하시더니 극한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뛰려고.
나는 그 프로 파이터즈 한국팀에 얄쌍한 애 있잖아.
최공개, 최공개,
최공개.
최공개.
최공개, 최공개.
우장고기 같아.
근데
과거를 파봐야 돼. 함경도에서 왔었어.
야, 와. 야, 국정원 특수요원 아니야?
블랙.
블랙요원 아니야?
근데 축구를 존나 좋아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은퇴하고 지금 차 정비하는 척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영화 같긴 하다.
사람 한 방에 죽이는 거 방법 아니야?
지금은 안 나지만
헤비냉 열면 추억 많지.
그거 하나씩 딱 나와요. 차정비 아니고 딱 열고 보면 총.
저 친구가 찾아왔는데 원빈이야. 손 좀 빌려달라.
공부하면 어때? 총구 다 왔어. 칠판이라.
진짜 멋있어 보인다.
오.
오, 나이스.
부스케츠야. 와, 지금 방금 진짜 부스케츠야. 와, 지린다 진짜.
감탄할 정도야? <laughs> 저렇게 감탄해?
아니 저거 수비 진짜 잘해.
아니 개멀던데. 수비를 너무 집중해서 공격 상대 내려오잖아. 공격할 때 질 사람이 없어. 와,
아니 공을 오늘 공이 굵네.
맞아, 공이 오늘 좀 굵네.
오, 저거.
오!
아, 이런 디테일함을 배웠다면 세계 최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다행이다.
세계 최고.
음료수 좀. 아, 주지 마 그냥. 배불러.
와, 시원하다.
똑같은 나오면은 칭찬 존나 받을 수 있지.
병원이야 저거?
그치? 아, 저분은 저렇게 저분은 진짜 보고 배워야 된다. 아니 진짜 클럽이 개좋았을 것 같은데.
클로징이었어.
때려 그냥 때려.
오, 오.
아, 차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저걸 막네.
어떻게? 어, 많이 발전했네. 한 방에 줘, 한 방에. 아, 업이다. 아, 파이. 보고 들어가야지. 아, 까비.
손이 힘 풀려가지고.
이제 너무 뛰셔서 그래. 너무 뛰셔서.
왜니?
내가 볼 때 100% 탄산 같은 거 먹어.
바람 시원하네.
지금 어렸을 때.
음료수?
저건 말이 안 돼.
아 근데 동춘이 형은 전반기에 동춘이 진짜.
아, 길다. 역시나 뼈 아만다 뼈 아니야?
저렇게 체력이 좀 택순이랑 한 거야. 동춘이.
그러네.
택순이가 이제 늙으면
근육 빠지고.
아, 좀 더 이쁘게 차겠죠.
지라든 지라든가요?
와우.
재미?
하지만 결정력이 별로인.
아, 이거 좋았다 이거.
나이스.
그렇네.
지금도 한 템포만 늦었어도 안 들어갔어.
네? 뭐야? 음료수 이건데? 받아줘.
어? 던지면 되지.
던진다고? 잘한다.
아웃사이드 저렇게까지 어떻게 가냐?
지랄.
터치, 볼터치가 제대로였어.
저거 진짜 치다가 그냥 코를 맞은 거지.
야, 너 맨유 팬이지? <laughs> 아빠 아직 개찌 말렸는데?
저런 뜨거워지는데?
맨유 맞잖아, 아, 현우인가?
맨유는 현우 형이죠.
야, 너 리버풀이었어?
너 맨유 아니었나?
패스가 장난 아니야.
형 이사 올것 같아.
불편한데 못 나가겠네.
아, 이상이 온다고?
아, 그런 싸가지 없는 새끼는 나중에도 싸가지 없게
반대로 밀고.
간다, 팀.
아니 그 이삭이 게임을 안 뛰니까 뭐.
너 선수는 어쩔 수 없다 그거는.
와우.
우리가 찔러주는 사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다리가 손 늘어나나?
재영이 하는데 재영이
볼에 대한 집중력이
재영이
마음대로 안 돼.
이쪽은 다 패스가 다 나. 찔러는 패스 다 하니까 우리는 하나밖에 없잖아. 와, 패스가 장난 아니다.
바로.
오른쪽 준다. 오른쪽 오른쪽 지금 준다.
얘는 왜 좋은 위치 없는데도 소리를 질러서 달라고 그래.
안
저렇게 전환도 해주는 사람이 있어.
아니, 자기가 좋을 때 달라고 해야 되는데 무조건 달라고 그래. 쌓였는데도 달라고 그래.
빌드업이 되잖아.
상대방의 혼동을 주기 위해서.
안 줄 거 알았어.
상대방의 혼동을 주고.
가운데 없다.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진현이가 도시 형님보다 축구를 더 먼저 했거든? 근데 제대로 늘지를 않냐.
나 지금 진현이 거의 한 10년 본 거 같은데 똑같아.
아예
이거 미쳤다니까.
바로 쳐, 바로, 바로. 바로 떼고.
패스가 미쳤어.
아, 이거 개깝이다 진짜.
없는 거지.
나 씨발 진현이 정도.
그 미드 패스가 너무 장난 아니야.
구기 종목을 하면 안 돼.
이제 해봐라 지랄.
이렇게?
이거 그만.
축구 이제 잘 칠 것 같아.
그냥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운데 부숴줄 거야. 부숴줄 거야. 조금 이쪽으로. 무게중심.
너 크로스핏 해야 돼.
가운데가 없어가지고.
만세.
보여?
아, 그래도 뭐 아까웠어. 나쁘지 않아.
아, 힘들다. 패스가 미쳤어.
깔아차지.
골대까지만
어,
이번 판 동영상 노래만 들어가겠는데? 다 운동하고.
아, 이거 음성 녹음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알아서 이제 편집해주세요.
아니, 동현이 말 많이 해서 괜찮아. 보일 때면 잘라야 돼.
욕 존나 많거든.
음악 간단한 거 넣어서 베토벤 같은 거.
그렇죠?
오, 잘한다.
개인 기량 팀이 훨씬 좋아.
반대 오픈, 반대 오픈.
어? 못 아, 방금 전판에 우리한테 안 나왔구나. 안 됐구나.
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근데 아무도 없어.
잘하네.
아, 형이가 너무 빨라, 형이가.
왜 안 해? 길룡아. 길룡이 말을 안 해! 키퍼가.
다시 줘, 키퍼 줘, 그렇지.
아빠 해야지.
길룡이 왜 이렇게 성인 축구에 키퍼 같냐?
아니.
어.
길룡이 못 갔어. 못 가서 안 갔어.
별로 안
사이.
만나가지고.
오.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아닌 것 같긴 했는데.
심판 독촉.
남자 새끼 없다고 난 되는데.
아, 진짜?
가운데 한 명 더
영원히 갔어?
어.
어운.
또 아파할 시간이 없어.
아빠의 시간도 지금 무슨 다빈이 아빠의 10번 아빠의 시간도 없다고.
사흘도 아니야.
아빠의 시간 드립이 씨.
없잖아. 다음 우리 다음 팀 있나 보다. 우리는 축구할 사람 없어.
아,
우리 3쿼터 아니야?
나.
아, 사이백 좋아하고 싶다.
안 가, 오늘?
뭘 어필을 해.
올려야 돼, 이거, 이거!
마무리해야 돼.
접어야 돼.
와우.
아이고.
들어왔어, 대박이야.
뭐야?
근씨 어디가 시?
기도를 많이 하니까 볼이 오네. 자동으로.
간절히 바라면.
좋다.
오. 간절히 바라면.
대회 이거 되게 힘들어.
뭐야?
응? 아니.
나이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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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성훈아.
씨.
같이 가야지.
와.
나이스. 아이, 좀만 끌지.
안 보여 난.
나비.
끝났어요, 이제.
다음에 이제
오래 하는 거
또 딴 얘기하다가 이제.
대회 이렇게 대회 되겠어?
궁금해 말하다가 듣는
야야, 문 안 닫는 거 아니야, 솔직히?
아무것도 안 했어.
이거.
바로 나오네.
그냥 벌려.
진아 올라가.
올려봐.
올려야 돼. 길게 올려야 돼. 길게 올려야 돼.
공이 커서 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잡을 수 있어. 길게 병현이 보고.
자세 잡는데 시간 20초 걸리는 거 존나 웃기네.
지우개 누구에게. 지우개.
아니, 앞으로 여기서 잡고
장전환인데
어.
올리기 전까지 자세 다 잡는데 그게 존나 웃기네.
야, 우리 뭐 개그맨들이야?
열려.
존나 웃기네 진짜. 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크로스 좀 길게 해봐!
아, 진짜.
어.
아, 잘했다. 아, 걸로 들어갔네?
원투야 원투.
어.
야, 알람은
아, 대단하시네.
아, 그냥
너무 힘들어. 저건 너무 힘들어갖고.
뭐야? 알람 딱 맞았네?
몇 시야 벌써? 몇 시간 벌써?
10분, 20분, 20분.
체감 한 10분 같은데?